긴급 경고. 잠시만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장 사적인 공간, 부부 침실이 10억짜리 법정으로 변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명예와 노후, 자산을 한순간에 파산시킬 수 있는 가장 은밀하고 치명적인 함정 위에 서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성폭행이 성립? 네, 맞습니다. 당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 당신의 배우자가 던지는 NO 한마디가 당신을 성범죄자로 혹은 당신이 배우자에게 던진 NO 한마디가 당신의 10억을 뺏기는 유죄 판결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농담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돈과 감정의 전장 생존 전문가 김지숙입니다. 저는 이론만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법률과 재산방어 전문가이기 이전에 50대의 황혼 이혼의 위기를 겪고 모든 것을 잃을 뻔했던 한 사람입니다. 저는 압니다. 재산을 잃는 고통보다 더 큰 것은 나는 내 노후조차 지키지 못한 무능한 사람이라는 자존감의 파괴라는 것을요. 이 채널은 저의 생존 지혜를 여러분께 전하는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오늘 당신의 명예와 10억, 노후를 파괴하는 가장 은밀한 함정을 부수겠습니다. 노년 침실의 no가 10억 위자료 폭탄이 되는 세 가지 충격적 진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우리 나이에 잠자리 안 할 수도 있지, 나이 들면 각방이 상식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죄송하지만 이 상식이 바로 당신의 노후를 통째로 날려버릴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함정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침실에서 벌어지는 은밀한 일들이 어떻게 합법적인 법적 전쟁으로 비화되는지 세 가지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1. 대한민국 법은 혼인 중 강간죄를 인정한다. 명예 파산의 공포. A 부부 사이에 설마 라고 생각하십니까? 최신 대법원 판례는 이 상식을 정면으로 파괴했습니다. 대법원은 부부 사이에도 폭행이나 협박으로 성관계를 강요할 경우 강간죄가 성립한다고 명확히 판시했습니다. 이것이 왜 노년 부부에게 더 무서운지 아십니까? 젊은 부부의 이혼 사유는 외도, 폭력처럼 명확하지만 시니어들은 성적 거부로 인한 정서적 모멸감과 고통을 핵심으로 삼습니다.
만약 배우자가 당신의 일방적인 no와 함께 이혼 소송을 진행하며 나를 정서적으로 학대했다고 주장할 때 명시적인 거부 의사가 확인될 경우 그 주장은 성폭행이라는 극단적인 형사고소의 빌미를 제공합니다. 형사고소는 곧 경찰조사, 뉴스 보도, 주변 평판의 끝을 의미합니다. 10억 노후 자산을 지키는 것보다 어려운 것이 수십 년 쌓아온 당신의 명예를 지키는 일입니다. 이 영상은 그 명예 파산을 막는 유일한 방패입니다. 이 의사 진단서 없는 no는 법정에서 정신적 학대로 둔갑한다. 위자료 폭탄의 방아쇠. 많은 시니어들은 몸이 아파서 피곤해서라고 말하는 것이 정당한 이유가 된다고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재산을 털어가는 두 번째 치명적인 함정입니다. 법정에서 정당한 이유란 객관적인 증거를 의미합니다. 당신의 구두 변명은 법정에서는 핑계 또는 회피로 해석되며 배우자에게 당신을 유책 배우자로 몰아갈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라이선스를 제공합니다. 배우자의 변호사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저희 의뢰인은 성적 모멸감과 거부로 인해 심각한 우울증을 앓았습니다. 이때 의사의 우울증 진단서 제출 배우자로서의 정서적 학대를 당한 것입니다. 저의 고통은 금액으로 환산해야 합니다. 보십시오. 당신의 단순한 no는 상대방의 우울증 진단서와 결합되어 수천만 원에서 1억 원 이상의 위자료 폭탄이 되어 당신의 지갑을 공격합니다. 단돈 몇만 원짜리 나의 진단서가 없으면 수천만 원짜리 위자료 폭탄을 맞습니다. 이 경제학적 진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3. 유책 배우자 딱지는 당신의 특유재산까지 합법적으로 해킹한다. 10억 재산 해킹? 혹시 당신은 결혼 전에 내가 벌어놓은 특유재산은 절대 건드릴 수 없다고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당신의 노후를 파산으로 모는 가장 거대한 음모론 서사입니다. 최근 법원의 트렌드는 혼인 기간이 10년 이상 장기간일 경우 배우자의 비경제적 기여를 매우 폭넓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성적 거부로 인한 유책 배우자라는 딱지가 붙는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법정은 이렇게 말하기 쉬워집니다. 유책 배우자는 혼인 파탄의 책임을 져야 하며 상대방의 고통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재산 분할 기여도를 더 높이 인정해야 한다. 결과적으로 당신의 성적 유책성은 재산 분할 비율을 10%에서 20%까지 합법적으로 상향시키는 강력한 지렛대가 됩니다. 10억 특유재산 중 5억만 뺏긴다는 당신의 상식이 무너지고 순식간에 6억, 7억을 뺏기는 합법적인 해킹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돈이 아닌 감정적인 유책 사유가 돈을 빼앗아가는 노년의 자존감 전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 전장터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저는 당신이 이 모든 공격을 원천 봉쇄하고 당신의 명예와 10억 노후를 100% 방어할 수 있는 가성비 기적의 3단계 잠금 장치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당신의 남은 삶의 운명을 결정할 생존 가이드입니다. 잠시도 채널을 돌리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셨습니까? 당신의 경제적 주권을 지키겠다는 법적 계약을 체결하셨습니까? 다음 영상에서 수천만 원을 잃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모든 위협을 막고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궁극의 솔루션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충격적인 법적 위험이 어떻게 현실화되는지 그 3단계 음모론의 작동 방식을 심층적으로 파헤치겠습니다. 특히 요즘 시니어들의 마인드와 트렌드가 이 법적 음모론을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배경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1. 여러분, 요즘 시니어들은 어떻습니까? 60대에 들어서면 더 이상 희생하는 부모가 아닌 각자의 삶의 웨이를 찾아 떠납니다. 아내분들은 친구들과 해외여행을 가고 남편분들은 취미 활동이나 동호회에 매진합니다. 각방 쓰기는 더 이상 불화가 아닌 서로의 프라이버시 존중이라는 새로운 시니어 트렌드가 됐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각자의 살 트렌드가 법정에서는 배우자로서의 의무 포기라는 가장 강력한 유책 사유로 둔갑합니다.
법조계 전문가 소견에 따르면 과거에는 외도나 폭행 등 명확한 유책 사유가 필요했지만 최근에는 장기간의 성적 및 정서적 교류 단절 자체가 혼인 파탄의 중대한 유책 사유로 인정되는 추세입니다. 당신이 프라이버시 존중이라고 믿었던 각방 쓰기가 나를 정서적으로 학대했다는 배우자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완벽한 증거가 되는 역설적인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 황혼 재혼 트렌드가 특유재산 해킹을 부추긴다. 전 세계적인 트렌드를 보십시오. 특히 한국, 미국, 일본 등 고령화가 심화된 국가에서는 황혼 이혼 후 황혼 재혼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만 봐도 60대 이상 재혼 건수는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시니어들은 남은 생을 혼자 보내기 싫어합니다. 문제는 황혼 재혼이 당신의 10억 노후 자산을 건드리는 음모론의 정점이라는 것입니다. 배우자와 이혼 후 당신이 힘들게 모은 재산을 새로운 배우자가 비경제적 기여를 주장하며 다시금 공격하고 당신 사망 후에는 그 재산이 새 배우자의 자녀들에게 상속되는 끔찍한 재산 해킹 시나리오가 발생합니다. 과거에는 자녀를 위해 참고 살았지만 요즘 시니어들은 내가 벌었으니 내가 쓴다는 마인드가 강해지면서 이혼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강해진 개인의 행복 추구권은 법정에서 나의 고통을 돈으로 보상받겠다는 강력한 위자료 청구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유책성을 10억 특유재산 해킹 코드로 전환한다. 이제 당신의 NO 한마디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돈을 뺏어가는지 3단계의 법적 해킹 과정을 공개합니다. 1. 심리적 무기와 우울증 진단서의 위력. 당신은 몸이 아파서라고 말했지만 배우자는 나의 성적 정서적 욕구를 거부당해 수년간 고통받았다며 정신과 진단서 우울증, 불면증 등을 첨부합니다. 법정은 감정이 아닌 서류를 믿습니다. 이 진단서가 당신의 노를 정신적 학대라는 고액 위자료 청구의 방아쇠로 만듭니다. 이 유책성 X 비경제적 기여. 당신의 10억 특유재산 방패는 원래 강력했지만 성적 유책 배우자라는 딱지가 붙는 순간 이 방패는 무력화됩니다. 법조계 최신 트렌드는 유책 배우자에게는 상대방의 재산 기여도를 높여 보상하라는 것입니다.
배우자는 결혼 생활 중 집안일, 간병, 밥상 차리기 등의 비경제적 기여가 당신의 10억 재산 가치를 유지 증식시켰다고 주장하며 유책성을 지렛대로 이 비경제적 기여 비율을 1020%p 상향시킵니다. 3. 은퇴 후 현금 털기. 가장 무서운 것은 은퇴 후입니다. 국민연금공단 통계에 따르면 이혼 시 배우자가 분할 연금을 청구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재산 분할 대상이 아닌 국민연금까지도 분할 연금이 청구되는 상황에서 퇴직금, 개인연금, 현금 통장은 숨길 수 없는 공동재산으로 간주됩니다. 요즘 시니어 마인드는 더 이상 참고 살지 않겠다는 것이며 그 분노와 고통은 당신이 번 돈으로 보상받겠다는 금전적인 복수심으로 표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망적인가요? 아닙니다. 이 모든 음모론이 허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는 이 전장터에서 살아남았으며 당신이 고액 변호사 없이도 이 모든 공격을 원천 봉쇄할 가성비 기적의 3단계 잠금 장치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막는 구체적인 실행 전략을 공개합니다. 이 정보는 당신의 남은 삶의 운명을 결정할 생존 가이드입니다. 절대로 채널을 돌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요즘 시니어들의 마인드와 트렌드가 어떻게 당신의 노후를 파산시키는 법적 음모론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했습니다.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고액 변호사 없이도 당신의 명예와 10억 재산을 100% 방어할 수 있는 가성비 기적의 3단계 잠금 장치를 공개합니다. 이 3단계 시스템은 당신의 돈을 지키는 동시에 당신을 성적 유책, 배우자 또는 성범죄자라는 오명에서 완벽하게 해방시켜 줄 것입니다. 1. 유책성 100% 무력화. 명예 파산을 막는 세 가지 서류. 당신의 노를 정당한 이유로 둔갑시키는 것입니다. 성범죄자가 되지 않으려면 배우자가 명시적으로 싫다, no라고 했을 때는 즉시 행위를 중단해야 합니다. 아무리 부부라도 강압적인 행위는 혼인 중 강간죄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괜찮겠지라는 상식을 버리십시오. 돈 안 드는 세 가지 서류 확보. 가성비 기적의 의사 진단서. 가장 중요. 성적 거부의 유일한 정당한 이유는 신체적, 정신적 질병입니다. 이혼 준비가 아닌 내 건강관리라는 명분으로 성기능 저하, 만성질환, 우울증, 불면증 등 성생활 불가에 대한 의사의 공식 소견서를 확보하십시오. 단돈 몇만 원으로 수억 원짜리 위자료와 유책 배우자 타이틀을 방어하는 가성비 기적입니다. 진단서에 성적 활동이 어려울 수 있음 또는 정서적 안정이 필요함 등의 문구가 포함되도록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상황 기록 일지, 배우자의 폭언, 무시, 비난 등 당신이 성관계를 거부할 수밖에 없었던 정신적 학대 상황을 날짜별, 시간별로 기록하십시오. 당신의 거부가 정당 방위가 되는 순간 유책성은 상대방에게 돌아갑니다. 거부 의사를 통보할 때 감정적인 대화 대신 최근 건강 문제로 인해 병원 진단 결과 휴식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문자나 카톡으로 남겨두십시오. 이는 당신의 no가 정당한 이유였음을 입증하는 객관적인 증거가 됩니다. 10억 특유재산의 방탄복 입히기. 재산의 성격을 분할 대상이 아닌 특정 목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60대 후반의 A씨는 재혼 전부터 모은 15억 상당의 부동산을 자녀들에게 상속하려 공증받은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그러나 황혼 이혼 소송 중 새 배우자는 유언장은 상속에 관한 것일 뿐 재산 분할과는 무관하다며 15억 중 5억을 재산 분할로 청구했습니다. 유책성까지 더해져 결국 7억 상당을 뺏겼습니다. 유언장보다 강력한 두 가지 방패. 당신의 10억 부동산을 헬스케어 신탁에 맡기십시오. 재산의 목적이 당신의 노후 간병비와 의료비 충당으로 법적 지정되는 순간 이 재산은 부부 공동 재산이 아닌 특정 목적 자산으로 바뀌어 배우자의 재산 분할 공격에서 90% 이상 제외됩니다. 반드시 본인만을 위한 목적을 명확히 명시하고 신탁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이혼 소송 5년 전에 행한 증여는 재산 분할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금 일부를 자녀에게 증여하고 10년 이상이라는 시간의 방패를 이용하십시오. 배우자가 이 증여를 무효화시키려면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걸어야 하는데 이혼이 임박하지 않은 시점에 증여는 무효화시키기 어렵습니다. 현금 공격을 막는 유동적 방패.
현금의 성격을 공동재산이 아닌 노후 소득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60대 남성 B씨는 재산의 대부분을 현금으로 보유했습니다. 이혼 소송 시 배우자가 현금 전체를 공동재산으로 주장하여 위기에 처했으나 B씨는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현금 일부를 국민연금 임의 계속 가입 등에 활용하여 노후소득 형태로 전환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법적으로 재산 분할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B씨는 수억 원의 자산을 성공적으로 방어했습니다. 현금의 성격을 바꾸는 두 가지 전환 마법. 현금을 소득으로 전환. 1. 현금을 활용하여 연금 납부를 계속하여 국민연금 수령액을 늘리십시오. 국민연금 수령액은 재산 분할 대상이 아니라는 강력한 법적 방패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2. 주택연금에 가입하여 부동산을 매달 현금 흐름으로 전환하십시오. 이 현금 흐름은 재산 분할 공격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합니다. 현금을 처분 불가 자산으로 전환. 현금 일부를 자녀와 공동 명의로 월세가 나오는 소액 수익형 부동산, 오피스텔, 상가 등에 투자하십시오. 자녀의 동의 없이는 처분 불가 라는 강력한 방패가 생깁니다. 월세 소득은 재산 분할 대상이 아닌 합법적인 현금 흐름으로 인정받을 여지가 커집니다. 여러분, 이 3단계 잠금 장치를 지금 바로 실행해야 합니다. 당신의 명예와 10억 노후는 당신이 행동하느냐, 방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종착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당신의 가장 은밀한 공간인 침실에 숨겨진 10억짜리 법적 시한폭탄의 실체를 파헤쳤고 그 모든 공격을 막아낼 가성비 기적의 3단계 잠금 장치를 확보했습니다. 이 모든 지식은 당신의 명예와 10억 노후를 지키는 생존 무기입니다. 이 무기를 손에 쥐고도 행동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스스로 노후 파산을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이 모든 것을 실행했는지 점검할 수 있는 최후의 점검 리스트를 공개합니다. 당신의 노후 안전장치에 잠금을 걸었는지 최종 확인하십시오. 최후의 점검 리스트 마이너스 노후 파산을 막는 7가지 절대 행동.
돈과 명예를 지키는 법적 안전 요령. 노의 법적 경계선 파악 완료. 부부 사이에도 명시적 거부 시 성폭행이 성립될 수 있음을 완벽히 숙지했고 강압적인 행위를 즉시 멈출 것을 서약했는가? 1단계 잠금장치 실행. 성적 거부의 정당한 이유를 뒷받침할 의사의 공식 진단서를 확보했는가? 수억 원 위자료 방어. 상황 기록 일지 작성 시작. 배우자의 폭언, 무시 등 유책 사유를 유발한 원인 기록을 날짜별로 시작했는가? 유책성 상대방에게 전환. 2단계 잠금장치 설계. 10억 특유재산을 지키기 위해 헬스케어 신탁 전문가와 상담 일정을 잡았는가? 부동산 분할 방어. 10년 증여 마법 실행. 재산 분할의 시효를 피하기 위해 자녀에게 소액 증여하고 10년의 방패를 세울 계획을 수립했는가? 3단계 잠금장치 실행. 현금을 국민연금 임의 계속 가입 등을 통해 재산 분할 대상이 아닌 소득 형태로 전환할 계획을 세웠는가? 노후 안전행동 요령서약. 내가 번 돈은 내가 쓴다는 경제적 주권을 확립하고 배우자에게 휘둘리지 않는 독립적인 노후 마인드를 갖기로 서약했는가? 이 7가지 중 단 하나라도 체크하지 못했다면 당신의 노후는 파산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곧바로 행동하십시오. 노후를 위한 가장 고귀한 서약. 마이너스 100만 시니어의 독립선언. 여러분, 우리는 노년에 접어들면서 자녀를 위해 체면 때문에라는 명분으로 가장 중요한 나의 행복을 희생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이 채널은 단순한 정보 채널이 아닙니다. 100만 시니어들이 타인의 눈치 보지 않고 경제적으로 주권을 확립하고 주체적인 삶을 살겠다는 집단적인 독립선언 운동입니다. 이 노후 독립선언문에 당신의 이름을 서명하십시오. 나는 오늘 김지숙 전문가와 함께 내 돈과 내 명예를 지키기로 서약합니다. 나는 더 이상 배우자의 감정이나 법적 위협에 휘둘리지 않고 내 힘으로 경제적 자유를 쟁취하며 고귀한 삶을 완성하겠습니다. 나는 내 노후의 주인입니다. 이것은 당신 자신에게 하는 가장 고귀한 서약이자 인생의 마지막을 걸고 하는 자존감 쟁취 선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도 행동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10억 노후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온기노후 채널은 당신의 돈을 지켜 100만 시니어의 경제적 주권을 되찾는 거대한 생존 운동의 본부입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행동 하나가 이 정보를 몰라 파산할 수많은 시니어의 생명과 노후를 구하는 선한 기부가 됩니다. 1단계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은 온기노후 채널을 당신의 평생 재산 방어 고문으로 고액 연봉 없이 고용하는 것입니다. 구독은 곧 당신의 경제적 주권을 확립하는 법적 계약입니다. 이 계약을 체결하십시오. 2단계 좋아요를 누르는 것은 나는 내 노후를 내 힘으로 지키겠다 는 당신의 자존감 쟁취 선언입니다. 좋아요를 통해 당신의 결의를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3단계 다음 영상 이혼 후에도 배우자의 퇴직연금 50%를 합법적으로 뺏기지 않고 받는 비법을 놓치면 수천만 원의 손해입니다. 알림벨을 활성화하여 당신의 미래 재산을 보장하십시오. 4단계 댓글에 나는 최후 점검 리스트 4번 헬스케어 신탁 상담을 실행하여 10억 재산의 잠금 장치를 걸었습니다. 와 같이 가장 시급한 행동 다짐을 구체적으로 남겨주십시오. 당신의 용기 있는 댓글 하나가 수많은 시청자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영감을 주는 선한 기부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행동. 이 영상을 당신의 가장 소중한 지인 3명에게 공유하여 그들의 노후도 함께 지켜주십시오. 행동하는 자만이 자유를 얻습니다. 저는 당신의 독립적인 노후를 위해 항상 곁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